일요일입니다. 새벽에 퇴근해서 지금 시간 8시 반을 가리키고 있네요. 오늘은 그 한 250m 인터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터벌 훈련은 한번 하고 한 3일 좀 회복주 가지고, 한번 하고 회복주 가지고 이거 하면 최고 이상적입니다. 많이 늡니다. 많이 늘어. 진짜 많이 늘어요. 그리고 이제 조깅하고 난 다음에 질주를 하시잖아요. 이런 거 반드시 하시게 되면은 한 10회 정도 하셔야 돼요. 뭐 1, 2회에서 그거는 그 10회 정도 한 100에서 한 150m, 한 기본적으로 한 100에서 150m 질주를 쭉쭉쭉 하시게 되면 피칭이 빨라져요. 이걸 꾸준히 하시게 되면 뭐 한 달만 정도 해도 효과 많이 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늘 아침에 체중을 재니까 72.5가 나가더라고요. 체중이 좀 빠지면서 이제 좀 지금 아침 기온이 한 3도더라고요. 지금 많이 추워요, 지금. 그래가지고 오늘은 옷을 좀 입고 거기 가서 이제 벗고 이제 타이즈 복장을 할 건데, 이제 지금 체중도 한 72kg 되니까 많이 할 수는 없고 그래도 한 5개 이상은 좀 하려고 합니다. 이거를 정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두 번씩 포인트를 잡아 놓으면은 그 실력이 늡니다. 한꺼번에 막 기량이 팍 늘라고 무슨 뭐 계획표 짜고 그렇게 하면 이게 달리기 해보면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상당히 고수잖아요. 고수 중에 고수인데 대한민국에서 프로필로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옛날에 누구야 그 한 15년 전에 그 최준희 씨하고 프로필 싸움에서 그 전마앱에서 그때 삼척에서 저한테 밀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게임도 안 되잖아요. 지금 운동 안 하면은 그냥 계속 그 스프링처럼 용수철처럼 뒤로 그냥 백 해가지고 들어옵니다. 지금 5개월 정도 했는데 저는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았, 예전에 운동도 많이 할 때도 막 했지만 평상시에 그리 다른 사람 비해 가지고 운동을 좀 효율적으로 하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같은 경우에도 2, 30분 정도, 2, 30분 해가지고 뭐 몸에 변화가 없으면 그 운동을 그만둬야죠. 근데 5개월 동안 해보니까 몸에 변화가 있잖아요. 몸무게도 체중도 한 7kg 정도 빠졌고, 기록도 6분 48초에서 5분 42초까지 1분 넘게 단축했잖아요. 여기서도 보면 뭐 5분 30초, 5분 20초, 5분 10초, 체중이 줄면 줄고 이제 매일 뛰게 되면은 이게 몸에 이거 적혈구 숫자가 많아지거든요. 산소를 옮기는 헤모글로빈 숫자, 이게 적혈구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피로가 평상시보다 조금 덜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량이 늘거든요, 지금. 그리고 이제 오늘 일요일이니까 수요일 날 또 한번 하고 또 일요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 날 야간 돌아올 때 수요일 날 한번 기록을, 수요일 날 그때 좀 시간이 없어 가지고 못 할 수도 있으면 뭐 금요일 날 하든지 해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아마 저는 일단 기록을 단 뭐 1초라도 깰 수 있도록 한번 이번에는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양으로 뭐 이렇게 많이 뛰고 그러는 전략은 아니고 이제 2, 30분 정도 전략해 가지고, 만약에 4, 50분을 천천히 뛰는 것보다 2, 30분을 조금 속도를 가해서 뛰는 게 저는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제가 한 30살 때 이때도 보면은 그 홍성에서 제1회 이봉주 보스턴 집회 가지고 그 하프 전국에서 이제 왕중왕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1등이 상금이 하프는 300만 원 걸려 있었어요. 10km 같으면 200만 원, 5km는 이제 100만 원 걸려 있었는데, 제가 하프 우승하고, 10km 같으면 그 종섭이 형님이, 박종수 그 형님, 현대자동차 다니는 그 형님, 그 형님 아마 정년퇴직 하셨을 겁니다. 그 형님이 1등 하셨고, 5km는 이전 씨가 1등 하셨습니다. 원래 이전 씨가 잘 뛰시는데 그 하프를 뛰어야 되는데 하프에 워낙에 쟁쟁한 사람, 뭐 저하고 형락이 형이든지 그 누구냐 병호 형이든지 그 형들이 참가하니까 그냥 자기가 또 종섭이 형도 잘 뛰거든요. 그러니까 5km 레란 차가지고 그렇게 뛰었습니다. 그 당시에 뭐 요새 뭐 조금 강의하시고 그런 분들은 상대가 안 됐습니다. 그때는 초창기 때는 뭐 그때 제가 1시간 한 8분 뛰었었는데, 그 당시 대구 신천에서 훈련을 어떻게 했었냐. 그때는 대구에 살고 있었거든요. 저는 운동 하루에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그때는 아침에 했어요. 아침에 어떤 연습을 했냐. 신천이 코스가 평탄하거든요. 그 20km를 아침에 조금 빠른 질주를 해가지고 뛰었습니다. 페이스는 한 3분 50초 페이스 해가지고, 그럼 20km 뛰면 얼마 정도 나옵니까? 1시간 20분 안 걸려요. 1시간 한 15분에서 한 17분 사이에 끝냈습니다. 그런 훈련을 내가 그 홍성이 그때 11월 달 있었거든요. 지금도 아마 11월 달쯤 되면 하지 싶은데, 그때 10월 달에 한 달 동안 그런 방식으로 운동했습니다. 아침에 20km를 빠르게, 빠른 조깅 형태로 했는데, 그 운동화 같은 경우는 좀 가벼운 거 신고 뛰었어요. 빨리 뛰려고 하면 운동화 무거운 거 신고 뛰면 안 되거든요. 가벼운 거 신고 뛰었고, 근데 그 훈련 효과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있었어요. 그 훈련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경우에 따라 가지고 그렇게 하면 돼요. 산은 안 뛰었거든요. 산 뛰면 몸이 좀 무거워지고 느려지니까 좀 스피드적인 부분, 그 20km만 막 20km짜리 거의 하프 시합이기 때문에 굳이 뭐 긴 거리 연습할 필요 없잖아요. 20km만 좀 빠른 훈련하면 되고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지금 8시 반이 넘어가고 있군요. 아, 오늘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옷은 이제 대구 마라톤 예전에 내가 또 그 이제 동호회 있을 때 입던 옷입니다. 이 옷이 20년, 20 몇 년이고 지금 20 한 4, 5년 됐는데 아직까지 옷이 멀쩡합니다. 오늘은 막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화이팅!